안녕하세요. 부자아빠 비트코인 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더마인 마이닝 풀을 사용해서 가정용 컴퓨터나 노트북으로 집에서 이더리움, 이더리움클래식, 지캐시, 빔, 레이븐을 채굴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마인은 회원 가입을 하지 않고 채굴할 코인의 입금 주소만 있으면 바로 채굴이 가능합니다. 크롬 검색 엔진으로 네이버에서 영문으로 이더마인을 검색을 합니다. 검색이 되었고요. 클릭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영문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서 한글로 바꾸어 줍니다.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하는데요. 오른쪽 상단에 마이닝 시작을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일 번 마이닝 서버 선택, 이 번 마이닝 소프트웨어 선택이 나옵니다. 마이닝 소프트웨어에서 자신의 컴퓨터 그래픽 카드에 맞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해줍니다. 제 컴퓨터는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윈도우즈 엔비디아 피닉스 마이너를 다운로드 합니다. 사용하는 컴퓨터 그래픽 카드가 에이엠디이면 윈도우즈 에이엠디에서 피닉스 마이너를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윈도우즈 엔비디아 하단에 피닉스 마이너 다운로드 및 구성 가이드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가 보이는데요. 클릭을 해줍니다. 상단에 보시면 피닉스 마이너 언더바 오 점 육 디 언더바 윈도우즈 zip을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본 영상을 보는 시점에 따라 화면이 다르게 나올 수 있는데요. 비슷한 파일명이 많이 있는데 정확한 파일을 다운로드 해야 합니다. 피닉스 마이너 언더바 숫자 언더바 윈도우 닷 zip 압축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에이엠디 그래픽 카드도 해당 폴더에서 동일한 방법으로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좌측 하단에 피닉스 마이너는 위험하므로 크롬에서 차단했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뜨는데요. 일반적으로 채굴 프로그램을 바이러스로 오인해서 나오는 메시지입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모두 표시를 클릭하면요. 위험한 파일 보관을 클릭을 합니다. 계속 다운로드, 폴더 열기로 들어갑니다. 파일을 클릭을 해서 압축을 풀어주고요. 파일을 복사를 하고 내 컴퓨터 C 드라이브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붙여넣기 한 폴더로 들어가면요, start underbar miner라는 파일명이 보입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메모장으로 파일이 열립니다. 다른 것은 건드리지 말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명령줄인데요. 여기에 이더리움 지갑 주소 dot 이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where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한 칸 띄고 이더리움 지갑 주소 입력하고 그 다음에 dot 입력하고 이름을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이더리움 지갑 주소 dot 비트코인 티비 다시 공일이라는 이름을 입력을 했습니다. 이름은 임의로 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명령어가 있는데 맨 앞에 렘이 있으면 해당 명령줄은 명령어를 실행하지 않습니다. 채굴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지갑 주소 dot 이름을 기입을 하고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 종료를 하고 Start Miner를 클릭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스 화면이 나오고요. 작업이 시작되면 영 점 영영영 메가해시부터 시작해서 채굴이 시작되는데요. 이십오 점 이구육 메가해시 채굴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점 일이사 메가해시. 만일 채굴을 정지하고 싶으면 컨트롤 X를 입력하고 채굴을 중단하시겠습니까? 메시지가 나오면 Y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정상적으로 채굴이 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삼십 분 정도 시간이 필요한데요. 광부 주소에 이더리움 주소를 입력을 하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 계기판, 지불금, 설정, 안내 데스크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십삼 점 오 메가해시의 속도로 채굴이 되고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면 이메일 주소, 출금 정책 등이 나와 있고 채굴하는 컴퓨터의 아이피 주소를 입력하면 설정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한 시간당 채굴량 곱하기 이십사 시간 곱하기 삼십 일 곱하기 이더리움 가격을 곱해주면 한 달간 매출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채굴은 그래픽카드에 브이램이 일정 수준 이상 내장되어 있어야 채굴이 가능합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게시판에 수수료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국내 거래소 코인원과 세계 최대 해외 거래소이고 수수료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바이낸스, 수수료를 받으면서 매매하는 바이비트 해외 거래소, 그리고 수수료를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비트겟 해외 거래소에 추천인 코드가 링크가 되어 있고 실시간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 게시판도 링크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